이거 뭐 똑같다 면적은.
이게 내 거?
아니 내 거 똑같다. 이 김치도 맞네. 아!
오늘은 알디에서 장보고 왔어요. 뭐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알디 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알디에서는 25센트짜리 동전을 넣어야지 카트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다 쓰고 나면은 다시 돌려받을 수도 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입구에서 알디에서 유명한 피자가 보이네요. 마마코치 피자이고 그냥 일반 피자도 맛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컬리플라워 이제 크러스트 피자가 조금 더 맛있다고 해요. 한번 드셔보세요. 알디 와서 이거는 꼭 구매하시죠? 파는 저는 알디에서 꼭 구매해요. 그리고 미니 파프리카가 양도 적당하고 가격도 괜찮아서 한번 사봤습니다. 3.19달러네요. 요거는 드셔보신 분들은 재구매하는 빵입니다. 아이들 도시락에 하나씩 넣어주기도 크기가 굉장히 적당해요. 사실은 제가 오늘 알디에 가기 전에 월마트에 들려서 팝콘이랑 이것저것 샀거든요. 근데 여기 알디 팝콘이 조금 더 저렴하더라고요. 이거 드셔보셨나요? 이거 초콜릿 쿠키인데 정말 맛있습니다. 지금 2.29달러로 할인하길래 저도 하나 담아봤어요. 알디가 가격대가 좀 올라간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초콜릿 쿠키가 1달러 몇 센트였거든요. 가격이 좀 올랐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알디에 키토 제품들이 좀 있더라고요. 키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찾을 물건들이 생각보다 많이 보였어요. 가격대도 적당했고요. 그냥 마트에서 키토 제품 사려고 하면 사실 조금 부담이 있는 가격이거든요. 알디는 아직은 그래도 저렴하네요.
사실 파인애플 주스는 트레이더조가 훨씬 더 맛있거든요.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그래도 알디도 먹을만해서 다시 한번 사봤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 구매예요. 저는 여기 브랜드 과자들 대부분 다 괜찮더라고요. 딸기 과자도 괜찮고 젤리도 괜찮고 성분도 괜찮고요. 이거는 딱 한국 소세지 사이즈랑 <laughs> 비슷해서 제가 사봤는데요. 그 뽀득뽀득함이 없어요. 맛은 그렇게 짜지 않고 괜찮았는데 조금 실망. 이거는 많이 실망입니다. 절대 사지 마세요. 밀가루 맛밖에 안 납니다. 이거 치킨버거 만들어도 맛있고요. 그냥 이것만 치킨 가스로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조금 매콤해서 아이들이 먹기에 매울 수도 있어요. 이거는 지난번에도 제가 맛있다고 말씀드렸던 건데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laughs> 한번 사면 한 이틀 정도밖에 안 가요. 너무 맛있어서 다 먹어버립니다. 이거는 정말 비추. 한국 아이스크림 생각하고 샀는데요. 절대 그 맛 아니에요. 비추. 이것도 트레이더 조에 있는 모찌 아이스크림 생각하고 샀거든요. 전혀 다릅니다. 비추. 알디 오면 일주일에 한 번씩 세일하는 이 코너 꼭 와봐야죠. 그런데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동네마다 조금씩 가격이 다르더라고요. 추가 할인이 들어가는 게 동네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이미 월마트를 가서 장난감을 좀 사서 사지는 않았어요. 12달러 정도로 가격이 별로 안 싸더라고요. 근데 나름 퀄리티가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막 움직이기도 하고. 요 매트가 가격 대비 좀 두껍기도 하고 괜찮더라고요. 제가 이전에 비슷한 가격에 산 매트가 훨씬 더 얇거든요. 이제 봄이 와서 줄넘기를 사서 운동을 해볼까 해볼까 하며 어슬렁거리다가 안 샀습니다. <laughs> 알디에는 초콜릿이 괜찮은 편이에요. 독일 브랜드라서 그런가? 이 초콜릿 지금 이 네 가지 맛 보여드리는 거 다 맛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괜찮다고 해서 오늘 사봤는데요. 저는 밀크 맛으로 사봤습니다. 이거요, 독일에서 하누타라고 정말 유명한 제품이에요. 거기 여행 가면 꼭 사오는 제품인데 그거랑 맛 똑같아요, 진짜. 가족 인원이 많으신 분들은 코스코에서 돈가스용 고기를 사셔도 되지만 저희는 3명이라서 알디에서 간단하게 사는 편입니다.
이번에 집에 케첩이 똑 떨어져서요. 한번 사봤어요. 근데 크기도 굉장히 큰데 가격도 1.49로 저렴하고 좋더라고요. 집에 와서 먹어봤는데 적당히 달고 그냥 일반 케첩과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저희 아들이랑 크기가 비슷해요. 진짜 크죠? 이거는 그냥 커피랑 먹어도 그냥저냥 괜찮고 저희 아들도 잘 먹어서 한 번씩 사요. 요리에 넣을 와인은 비쌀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렴한 알디에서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도넛 모양이라서 모양이 좀 귀여워서 사봤는데요. 2.99달러에 4개 들었어요. 가격이 싸지도 않죠. 근데 맛도 별로 없더라고요. 참고로. 알디는 가격이 저렴한 만큼 직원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계산할 때 조금 기다려야 해요. 오늘은 여기까지 장봤어요. 그럼 이제 안녕!